우리는 우선 이해를 못했어. 근데 아 그랬구나 이러고 대화가 끝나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뭐 그렇진 않은데요. 이제 뭐
이러니까 내가 말한 게 지금 이게 정리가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빨리 결론을 내릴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문제들도 있어요.
된다고? 그렇진 않.
뭐 그런 문제들은 우리가 같이 이런 거를 생각해보고 기도해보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들도 있거든요.
동공이 불안하지.
근데 이게 뭔가 뭐 잘 모르면 이제 물어도 보고 얘기를 하겠지만 너무 이거를 뭐 A는 B지 <laughs> 뭐 요거는 요거지 빡 이렇게 부러뜨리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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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안 돼. 이러면 대화가 안 돼. 우리는 말을 못 해, 그렇게 말하면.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우리들은 얘기를 하면서 생각이 정리되는 게 있거든요.
피해보는 게 낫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를 같이 얘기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우리가 같이 이런 정답을 고민해보고 뭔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이거를 자꾸 너는 그럼 이거는 이래서 이런 거야? <laughs> 이렇게 자꾸 따지고 하면 나도 아직 정리가 안 되는데 이제 그런
맞아, 맞아.
아 정리가 안 됐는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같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우리는 가족이고 같이 동역자니까 이거 같이 얘기해보면서 같이 고민해보고 싶은 뭐 이런 마음들이 막 있거든요.
정리가 안 됐는데 왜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오히려 부가적인, 그러니까 이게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을 이래서 그럼 이래서 이런 거야 라기보다는 오히려 부가적인 질문들을 더 해주는 게 NF한테 더 좋은 거야.
네.
어, 맞아.
어떤 부가적인 질문?
맞아.
예를 들어서
뭐 너는 이래서 이랬어? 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말투가
방금 이래서 이랬어라고 하지 말라면서요.
그러면 이런 건 어땠어?
중요한데 <laughs> 이런 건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오히려 더 이 NF가 더 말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문장을 이어갈 수 있는 부가적인 질문을 해주는 거지.
어, 맞아. 와, 너무 맞는 말이다.
그리고 이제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아, 그래 너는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공감을 해준 다음에 그럼 요거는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질문해주는 약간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NF가 더 말을 할 수 있는 그 열린 질문들을 계속 해줘야 돼.
결론은 자기들만 계속 얘기하겠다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아니
우리는 감정 쓰레기통처럼 막 우리한테 얘기하고.
그치? 그러니까 저희가 그들의 감정을 정리해주길 원하는 약간 그런, 어렵다.
왜냐면
어.
이거는 오히려 얘기 안 해.
NF는 그렇게 해야 정리가 되고 ST는 들어야 정리가 되잖아.
그래서 그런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서로가 정리를 하는 방식이 다르니까 어차피 ST는 우리가 계속 말해도 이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다 해결돼야 ST도 그럼 이제 그리고 나서 우리한테 말을 이제 질문을 하면 ST가 정리할 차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대화를 하는 순서와 방식이 다르다는 거야, 나는.
어.
왜냐면 NF가 이렇게 말했을 때 그럼 그 순간 ST의 질문으로 우리한테 정리를 요하잖아? 우리는 답을 못해.
그럼 약간 NF는 좀 기분이 나빠해. 약간 내가 공감받지 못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냥 ST가 참고 그냥 계속 들어주기 위해서 질문해야겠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대화를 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주는 타이밍과 이걸 말해주는 타이밍이 서로 다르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누가 들어줘야 되고 누가 말해줘야 되고 뭐 누가 먼저고 나중이고 이게 아니고.
그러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제 ST의 변론이자 다 들어줄 수 있어. 다 감정도 들어주고 난 다 아 그렇구나라고 해주고 어땠어라고 해줄 수 있어. 근데 우리한테는 이거 하나만큼은 해줘야 돼. 결과 먼저 말하고 생각 얘기해.
저는 진짜 어, 어.
결과를 만약에 얘기를 안 하고 내가 오늘 아침에 회사에 갔는데 내가 글쎄 뭐 컴퓨터를 켰는데 계속 듣고 있어. 그래서 어땠다는 거지?
예, 그 어쩌라고 약간.
그 어쩌라는 거지? 그래서 결론이 뭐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드니까 자꾸 말이 중간에 나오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 오늘 회사 갔는데 부장님이랑 싸웠어. 어? 왜 싸웠어? 이러면 내가 오늘 아침에 회사에 갔는데 내가 이랬고 이랬고 이렇게 뭐 설명을 하면은 들어.
결과 나오면
너무, 너무.
왜냐면 한번 들어보자. 제가 왜 기분 나빠는지 난 들어줄 수 있다는데 결론을 얘기 안 하고 자꾸 서로만 계속 얘기하잖아?
부사형해야 된다.
우리는 그게 되게 지쳐요.
음, 맞아.
결론을 얘기해주고 얘기하면 우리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들어줄 수 있어.
맞아, 맞아.
근데 결론이 항상 있잖아. 딱 1시간 끝에 아 그랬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되지, 그치? 아 뭐야 어쩌라는 거야. 이렇게 되지.
맞아.
그치?
그게 너무 길어요, 앞에가.
그게 너무 힘든 거야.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중간에 계속 약간 끼어들게 되고, 뭔가 이 사람의 말을 방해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왜냐면 맞아. 중간에 우리는 그냥 이 사람 다 들어주고 싶은데 아, 그래서 혹시 이래서 이런 거라는 거지?
응. 어, 맞아요.
이게 그냥 나도 모르게 기계처럼 그 코딩 입력처럼 나오는 거야. 그냥. 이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은 게 아닌데.
이제 그런 약간 구구절절한 설명을 하는 이유 자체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ST가 보통 이렇게 막 공감해주기보다는 이런 설명을 막 해주는에도 불구하고 내 편은 안 들고 그 사람 입장을 얘기해줄 때가 많아.
그러니까 결론을 먼저 얘기해주지 마.
그 사람은 이랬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한 거다.
말도 안 돼. 아, 맞아.
이거는 매니저로서
야, 그거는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잖아. 막 이러잖아, ST들.
이거는 매니저의 입장은 이랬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한 거야. 이런 얘기를 할 때가 너무 많다 보니까 내가 이걸 구구절절히 설명하는 거야. 왜 이런 부분들이 마음이 어렵고 그런 관계 속에서 힘듦이 있었는지를 구구절절하게 설명해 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편을 안 들고 그렇게 한 번씩 하면 말할 힘이 쭉 빠지지. 쭉 빠져 아주 그냥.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마지막 변론을 할게. 무슨 사건을 말했는데 우리가 NF의 말을 다 들었는데 근데 그 상대방은 이렇지 않을까라는 그 상대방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NF는 조금 서운하고 힘이 빠진다 그랬잖아요.
언제까지 마지막이야?
근데 우리는 그 얘기를 왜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도와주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럼
아니지. 도와주려고 빼고 왜 하는 것 같아요?
그게 팩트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아니지.
아, 여기서 오해가
아니에요.
뭐죠?
발생하는구나.
아니지.
아, 아니죠.
아니에요.
내가 왜 상대방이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
T도 사람이라니까.
저는 그걸 말해줘. 집사님을 사랑하니까. 뭔가 너무 저라면 저는 그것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커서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나는 이런 거야.
응.
예를 들어서 둘이 싸웠어. 근데 집사님이 나한테 이제 윤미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내가 들었는데 윤미 입장이 이제 내 안에 정리 생각이 되잖아요.
있지, 있지, 있지.
그럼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윤미가 이래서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윤미가 이럴 때 이렇게 반응한 것 같아요라고 얘기하는 거는 오해를 풀기 바라는 마음, 그리고 윤미를 더 헤아려 주기 바라는 마음, 둘의 관계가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 그러고 나서 나는 윤미한테 가서도 집사님이 이래서 이렇게 반응한 것 같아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결국 NF들이 볼 때는 또 해결이다 라고 하지만 우리는 이 둘이 더 잘 지내길 바라는 마음에서, 왜냐면 서로 이렇게 싸울 때에는 우선은 자기 방어가 무조건 화거든요.
맞아요.
소리 지름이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 방어 때문에, 그러니까 봐봐, 방어 때문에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어.
NF 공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말해주는 거야.
근데 사실 NF들이 이 사람의 마음이나 입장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모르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미 이런 얘기들은 다 알고 있는데 그냥 이런 부분들의 어려움들이 있어서 이걸 같이
그냥 공감해줘! 공감해줘!
맞아.
믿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누는 건데, 이제 거기서 이 사람 입장을 대변하듯이 딱 얘기를 해버리면 마음이 아주 아주 그냥 확 닫혀.
이야기하는 거야. 마음의 문이 확 닫혀.
그러니까 근데 아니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좋은데 먼저는 아 그래서 당신이 그냥 당신이 이래서 되게 힘들었구나 이러면서, 그러니까 들어주는 타이밍과 말해주는 타이밍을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딱 바로 이렇게 딱 치고 나오는 순간 그냥 바로 씻으러 가고 싶어지는 거야.
나 그냥 씻으러 갈 거야, 그냥 바로. 씻으러 갈 거야.
얼른 가서 씻고 싶어.
씻으러 가고 방에 들어가서 할 거 할 거야.
<laughs> 설교 준비하든지 할 거 해야지.
방에 가서 할 거 할 거야.
내가 괜히 얘기했구나. 딱 이 생각이 탁 들지.
내가 알아서 하지 뭘.
근데 사실 맞아요.
내일 가서 잘 이야기해보고 말지 뭘.
근데 사실 ST가 해주는 얘기가 사실 도움이 될 때가 많긴 많아요.
약간 이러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기분은
사실은
많지.
나빴지만 돌아서서
알고 있어. 알고 있잖아요.
내 혼자 곰곰이 또 생각해보면 그게 피가 되고 살이 될 때가 많아.
그죠? 맞아.
그래서 또 리스펙 하지. 나름으로 리스펙 하지만 그래도 그때는 좀 요렇게 얘기해주지. 그 순간에는 그 마음이 있는 거야.
말하는 것처럼 ST들이 조금 더 이성력이 높아가지고 판단을 잘해. 판단을 잘해.
근데 솔직히 지금 ST가 이긴 것 같은데요. <laughs>
In a long lost dream, it's where I'll find you. With the wind blowing through your hair, brings me to my knees. In a long lost dream, it's where I'll find you. Oh, the look in your eyes makes me feel alive again. Begging please, come With me, begging please, come with me. 'Cause there's no one else like you. 'Cause there's no one else like you. Said there's no one else like you. And there's no one else like you. In a long lost dream, it's where I'll find you. With the wind blowing through your hair, brings me to my knees. In a long lost dream, it's where I'll find you. Oh, the look in your eyes makes me feel alive again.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갔어. 네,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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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